이번에 놀이뷰라는 이름으로 웹진을 발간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 웹진은 누구보다도 경기도에서 활약하시는 우리 특히 유치원에 계시는 선생님들, 또 유아교육을 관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큰 자료가, 좋은 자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놀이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더욱 성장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유치원 생활을 함으로써 어, 자기 자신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놀이뷰를 통해서 어, 새로운 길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유치원 교사로서 그동안 경험하고 어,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신규가 돼서 이 코로나의 유치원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휴업 기간이 길어졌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신입으로 들어온 아이가 어, 유치원을 그만둔다고 했을 때
마스크 바르게 쓰자, 친구들이랑 일 미터 거리 두자라는 말들을 정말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도 미안하고
음, 음, 이 휴업과 등교 수업, 원격 수업이 병행되면서 어, 학부모님들의 불만을 표현하실 때 그것을 어떻게 응대하고 또 풀어드려야 될까.
또 가정과 또 아이들에게 보낼 원격 수업과 놀이 재료나 놀이 꾸러미를 준비하는데도 정말 많은 고민과 준비가 필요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요. 저도 사실 유치원 다니는 아이 엄마인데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지만 특히 이렇게 습한 장마철에 하루 종일 어, 마스크 끼고 아이들을 대해야 되는 우리 유치원 선생님들도 정말 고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코로나십구 속에 수고하시는 우리 경기도 유치원 선생님들, 교직원분들 정말 응원합니다. 파이팅!
제가 쓴 시, 풀꽃이라는 시 아실 거예요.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 저도 그렇다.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 유치원 선생님들도 그렇다. 이런 생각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유치원 선생님. 저는 우리 동네 파바로티 성악가 고희전입니다. 지금 제가 불러드린 노래는 어, 오페라 투란도트에 나오는 우리는 승리하리라 라는 노래인데요. 지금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인데 너무나도 고생하고 계신 그 경기도 유치원 선생님들께 응원의 메시지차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경기도 유치원 선생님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계속 기다려주셨던 개그맨 장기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박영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정태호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아, 이 위기를 잘 극복하셔서 정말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아이를 둔 아빠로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유치원 교사
경기도 유치원 교사 여러분들 화이팅!
교장 최은미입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사랑의 향기로 참 잘 지켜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신나는 음악처럼 웃음과 행복 가득한 향기 마음껏 전해주시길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에도 지치지 않고 저희 경기 유아교육을 위해 애쓰시는 교직원 분들을 위해 제가 응원의 울트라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와 치즈, 계란을 모두 넣고 익히시기만 하면 됩니다. 짜잔! 경기도 교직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가 모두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예전처럼 모든 것들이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불어 모든 선생님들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마스크를 애들이랑 다 같이 던져버리고 싶고 <laughs> 칸막이를 뜯어내고 싶습니다.
다시 모여서 같이 아이들 서로 놀지 않을까.
선생님한테 가까이 와서 안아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을 꼭 안아주고 싶기도 합니다.